오늘은 2024년 11월 13일 연중 제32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레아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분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10사람이 그분께 마주왔다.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예수님, 스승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보시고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외국인 말고는 아무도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단 말이냐? 이어서 그에게 이르셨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십중팔구라는 사자성어를 압니다. 거의 대부분을 말하는 이 말이 오늘 복음에 등장합니다. 주님 앞에 찾아온 나병 환자 10사람, 사람을 피해야 하고 피할 수 있도록 자신이 부정한 사람임을 드러내야 하는 이들은 주님 앞을 가로막고 자신들의 처지에 자비를 구합니다. 예수님을 잘 아는 우리나 그때 사람들은 주님이 그들을 낫게 하시는지 관심을 가집니다. 가서 사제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나병에 걸리고 부정한 사람으로 판정하는 것은 사제의 몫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병에서 나았음을 다시 그들에게 선언받지 못하면 나은 몸도 여전히 부정한 상태일 수밖에 없음을 아시는 예수님은 그들을 모두 사제에게로 보냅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그들은 가는 도중 자신들이 나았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은 병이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느님을 찬양하며 돌아와 나병에 걸림으로 인해 그들은 천벌을 받은 이가 되었고 자신의 근본을 모두 삭제당한 채 이방인들과도 함께 어울려 살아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누가 유다인이고 누가 사마리아 사람인 것은 구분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늘로부터 버림받았고 사람에게도 분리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나병에 나았다는 것은 모든 것이 회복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 지점에 길을 돌아온 사람은 한 사람이었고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고 복음은 소개합니다. 모두가 제대로 된 삶으로 돌아왔고 사람됨을 찾았으나 다른 아홉은 자신 안에 머물렀고 이 한 사람은 그 일이 자신 밖에서 일어났음을 깨닫고 그 근원을 찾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벗어나도 사람됨을 인정받지 못하는 사마리아 사람이 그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아홉은 어디 있느냐? 구원을 말하는 이들에게 이 이야기는 어떻게 들릴까 궁금해집니다. 자신의 구원을 위해 영혼도 팔겠다는 이들에게 구원이 주어지면 그들은 십중팔구 이 복음의 사람들처럼 자신 안에서 기뻐하고 말 것이 분명해 보이는데 말입니다. 하느님은 모두를 사랑하시지만 다시 자신이 살아난 사람은 다시 하느님께 등을 돌리고 돌아오지 않는 상황, 그때도 지금도 마찬가지일 거란 생각에 씁쓸함이 듭니다. 사람됨을 찾았으나 다시 사마리아인으로 살아야 하는 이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이 더욱 선명한 이유입니다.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